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목사입니다. 2022년 1월 20일 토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 1장 8절에서 9절 말씀, 믿음의 정의와 실제와 역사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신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다니엘 1장 8절에서 9절 말씀. 아멘. 묵상을 나눈 내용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바쁘고 피곤하며 복잡한 일상들 가운데 말씀을 우선으로 하고 주야로 읽으려 몸부림치며 그 어떠한 상황들 속에서도 말씀을 실천하고 특히 어떤 손해나 위험들을 감수하면서까지 말씀대로 행하는 것은 그 누구든 어렵고 부담이 작을 수 없는 것이지만 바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단적으로 말해 믿음이고 살아있는 신앙이라 할 수 있는 것이며 그렇게 하지 않는 자들과는 하나님 앞에서 무엇보다 하늘의 힘과 은혜들, 복과 역사들을 누림에 있어 좀 가정하면 하늘과 땅 정도의 차이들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알 수 있지만 우리들의 삶의 자리, 사역의 현장, 인류 역사의 모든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주실 수 있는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은 바빌론의 환관장에게서와 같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로 나타나기도 하고 채식만 먹고도 왕의 진미를 먹는 이들보다 얼굴이 더 윤택하게 되는 이적으로 나타나기도 하며 심지어 이방왕이 꾼 꿈을 그 자신도 기억하지 못하는데 환상을 통해 알게 하는 참 만화 같은 일로 나타나기도 하고 더 나아가 7배나 더 뜨겁게 한 풀무불 속에서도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는 역사로 나타나기도 하며 굶주린 사람들 속에서도 아무 일 없게 되는 역사로 나타나고 필요하면 반석에서 물이 솟게 되는 역사로 바다가 갈라지는 역사로까지 나타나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 그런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은 모든 주권과 통치와 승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세상 우리 인생들을 위해 상상도 못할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일들로 직접적으로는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시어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한 실질적인 권능이자 현실적 경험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랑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와 형평과 질서의 하나님이시기에 믿음으로 참여하고 경험할 수 있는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마다 이 세상이나 우리 인생들 입장에서는 값없는 은혜이자 공짜 같은 선물들이 아닐 수 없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단 하나라도 단 한 번이라도 그저나 공짜가 줄 수 없는 것이기에 하나님 아버지 모든 값없는 은혜와 역사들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하나하나에는 그 힘에 반드시 그에 합당한 값과 지불이 있어야 가능한 것이며 진짜 그러한 것을 가능하게 하고 합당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값 대속과 대신 나음과 화평 등의 구원인 것이고, 원론적으로는 그러한 예수님께서는 성자 하나님으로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시며 온 우주보다 영혼보다 더 작으실 수 없는 분이시기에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고 우리 인생들이 다 상상도 못하며 심지어는 세상 끝날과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 영혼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죄와 문제들, 사단과 음부, 사망과 심판들, 그리고 그에 있어서의 모든 사함과 나음들, 승리와 역전들, 복과 생명이 다 포함되고 다 이루는 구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근원적으로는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그러한 삼위일체라는 개념 자체가 구약이나 신약시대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 심지어는 태초의 무에서 유로의 천지창조, 창세전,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되거나 별개일 수 없고 반대로 언제나 함께이며 그 역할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며 완전하게 하나 되어 한 뜻을 이루는 의미이자 존재인 것이고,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으로 하나 되신 분이시며 말씀의 신앙, 말씀의 사랑과 함께 기뻐 역사하시면서 말씀대로 모든 것들 이루시고 경험케 하시는 분이시기에 진정 죄와 세속과 불신앙 등의 병들거나 죽은 듯한 신앙과 그에 반해 그 어떠한 상황과 손해와 위기들 속에서도 내 힘과 의, 세상적 능력이나 방법이 아니라 순간순간 구주 예수님 십자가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림에 약속된 성령님은 하늘의 힘과 은혜로 죄악들과 싸우고 범한 죄악들은 자복하면서 그 무엇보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고 들으며 묵상하는 신앙, 더 나아가 실천하고 증거하기까지 하는 뜨거운 말씀의 신앙, 살아있는 믿음의 사랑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것이며 정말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에 있어서 온 지경에서 날마다의 온갖 은혜와 응답과 복들의 실제와 경험에 있어서 하늘과 땅 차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다니엘은 율법에서 부정하다고 금하고 우상에게 세상 음식들이 섞인 것으로 보이는 왕의 진미를 거절한 것이며 사실상 그러한 말씀 몇 마디를 지키기 위해 목숨까지 걸 정도로 말씀을 붙잡고 몸부림친 것인데 참으로 쉽지 않은 일이고 십자가가 다를 바 없이 고통과 죽음까지 강호해야 하는 일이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어떤 식으로든 그 이상 하늘의 힘과 은혜들이 있는 것이며 특히 말씀에 치열한 신앙과 결단이 얼마나 중요하고 어느 정도까지 삶의 자리와 현실에 직결되며 어떤 하늘의 힘과 복이 실제할 수 있게 되는지 그 누구보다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 66 운동은 룻기 파트, 진실한 믿음, 하나님께 기뻐 역사하시는 신앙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방 모압 여인 룻은 진실한 믿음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진짜 어떤 신앙을 기뻐하시고 책임지시며 복주시고 사용하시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그러한 믿음에 있어 이방인이라는 사실과 그렇게 오래전임에도 여인이라는 이유 뿐만 아니라 궁핍한 환경들, 낙심하기 쉬운 상황들, 더 나아가 인간적 세상적으로 심히 어렵고 위기일 수 있는 상황과 현실들이 믿음에 있어 하나님의 기쁨에 복음의 세계에 있어 그 어떠한 제한이 될 수 없다는 것도 알려줍니다. 동시에 믿음이라는 것이 입술로만 주여주여 하는 것이 아님을, 또 말씀을 단지 추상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고, 그와 함께 진실한 믿음이나 삶의 자리와 관계들이 상황과 결단들이 깊이 연결되어 있고, 한편 나 자신이 불리해지거나 피해를 볼 수 있거나 더 나아가 세상적인 기회나 향락을 잃게 될 수 있다고 해도 오직 말씀대로 믿고 실천하는 것이 믿음이며, 심지어는 한 줄의 말씀을 말씀대로 믿기 위해 생명을 걸기까지 해야 할 수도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진실한 믿음의 결과는 더 크고 놀랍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룻기뿐 아니라 성경 전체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으며, 분명 그 자신조차 짐작도 상상도 못할 일들이었을 것인데 룻 그 자신만 하더라도 극심히 어려워지고 비참할 정도로 몰락한 상황들 속에서 당대에 있어 진짜 얼마 지나지 않아 완전히 역전되었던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성경 모든 곳들에 있어 인류 역사에 있어 복음의 세계에 있어 가장 복 있는 여인들 중 한 사람이 되었는데, 영성과 인품과 부의 배우자를 얻게 되었을 뿐 아니라 다윗의 조상이 되어 민족과 신앙을 흥하게 하는 도구가 되었으며, 심지어는 구주 예수님의 가계 구원의 계보에 여인으로서 특별히 이름이 올려지게 되었고 온 세상과 모든 인류의 구원에서 사용되어진 것이며, 더 나아가 오늘날 우리들에게까지 믿음과 은혜, 구원과 복음의 일들에 있어 용기와 도전이 되며 선한 영향력과 복의 통로로 별처럼 빛나고 있는 것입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따르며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 가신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룻기 1장 15절에서 17절 말씀. 아멘. 페북두란 66 중에서 밀알손 출판사입니다. 이상의 더 많은 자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도 날마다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